샬롬, 오늘 이음 기도의 시간 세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팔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읽어드리겠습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각 성과 마을에 두루 다니시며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시며 그 복음을 전하실새 열두 제자가 함께하였고 또한 악귀를 쫓아내심과 병고침을 받은 어떤 여자들 곧 일곱 귀신이 나간 막달라인이라 하는 마리아와 헤롯의 청지기 구사의 아내 요안나와 수산나와 다른 여러 여자가 함께하여 자기들의 소유로 그들을 섬기더라. 아멘. 성경에는 여성들의 이야기가 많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룻기도 그렇고 에스더도 그렇습니다. 사사시대에는 드보라도 있었습니다. 어, 여성이 기독교를 차지하는 비율이 무척 높죠. 그래서 어떤 나라이건 간에 어, 기독교의 복음이 전파될 때 여성이 해방되었고 어, 그들은 이제 자기의 이름을 다시 찾게 되었습니다. 어, 서서평 선교사님이라고 있습니다. 본명은 엘리자베스 셰핑이죠. 어, 이분은 독일에서 태어나서 미국에서 간호사 공부를 했고 천구백십이 년 삼십이 세의 나이로 이 조선의 선교사로 파송을 받아서 이 광주 기독교원에서 이십이 년간 간호사 생활을 했던 분이십니다. 어, 이분은 조선 사람과 같이 되기 위해서 조선 사람과 같이 보리밥을 먹고 된장국을 먹고 또 고무신을 신고 다녔다고 합니다. 정말 조선 사람들의 친구가 되어준 거죠. 어, 일제 치하에서 고통받는 사람들을 돌보았고 이 고아들과 한 집에 살았습니다. 특별히 이제 소방맞거나 오갈 데 없는 여성들을 서른여덟 명을 어, 자기 집에 데려와서 자기 집에서 함께 살았습니다. 어, 이 서서평 선교사는 특별히 여성들을 교육을 많이 시켰는데 한 달에 오백 명 정도를 만났다고 합니다. 거기서 모두 병들었거나 그 오백 명의 사람들은 굶주리거나 또 이름이 없거나 고통을 당하고 있습니다. 라는 기록이 있습니다. 이 자신이 세운 이일학교, 어, 여성들과 농촌으로 가서 매년, 어, 삼만 명에서 사만 명씩 여성들을 교육시켰다고 합니다. 어, 그렇게 자신을 돌보지 않고 몸이 약해져서, 어, 만성 풍토병, 또 과로와 영양실조로 오십사 세의 나이에, 어, 숨을 거두었습니다. 어, 그녀가 남긴 것은 담요 반장, 동전 일곱 전, 강냉이 가루 두 컵이었습니다. 예, 이분이 돌아가시고 많은 여성들이 나의 어머니, 나의 어머니라고 예, 외치면서 애도했다고 합니다. 어, 그녀가 죽었다는 말에 그 친구들이, 어, 그녀의 집에 달려가서 그녀의 머리맡에 있는, 침대 머리맡에 있는 좌우명을 보았다고 합니다. 아주 유명한 말이죠. 성공이 아니라 섬김입니다.
성공이 아니라 섬김입니다. 사람이 그 자리에 모르고, 그 사람이 그 자리에 있을 때 모르다가 지나고 나면은 그 사람의 빈자리가 커져 보이는 것은 그 사람의 성공 때문이 아니라 그 다음에 성, 그 사람의 섬김 때문에 그렇습니다. 선교사님이, 서서평 선교사님이 이렇게 헌신한 이유는 어, 조선 사람들에게 이러한 평가를 받기 위해서, 어, 엄청 높은 평가를 받기 위해서 한 것이 아니라 그 안에 계시는 예수님의 사랑이 이분을 선교사로 헌신하게 했고 또 예수님처럼 낮은 자들을 돌보게 되었습니다. 어, 그녀가 남, 남긴 말들이 여러 말이 있는데 그 중에 어, 제가 정말 좋아하는 말이 이런 말이 있습니다. 내일 나 먹기 위해 오늘 굶는, 굶는 사람을 그대로 못 본 척 할 수 없으며 옷장에 옷을 넣고서 당장 추위에 떠는 사람을 모른 척 할 수 없다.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가 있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소서. 저에게가 아니라 우리에게, 함께 있는 공동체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소서. 이 기도를 잘 살아낸 분이 바로 이 서서평 선교사님이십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사랑과 은혜를 경험하면 그 사랑과 은혜에 보답하고 싶은 마음이 간절히 생겨나죠. 이거는 너무나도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그 은혜에 감사하는 마음, 그것은 주님을 따라가게 하는 원동력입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은 예수님께 은혜를 받은 여인이 있습니다. 바로 일곱 귀신이 나간 막달라인 마리아. 어, 귀신이 들었다는 것은 정신이 온전치 못한다는 것입니다. 올바른 사고와 판단을 할 수 없고 자기 자신을 온전히 사랑하지 못하는 사람입니다. 어, 다른 것에 정신이 팔려 있는 거죠. 그래서 사람을 사람답게 하지 못, 보지 못하고 또한 사물을 사물답게 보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러한 여인이 예수님의 능력으로 온전한 정신을 갖게 되었습니다. 일상생활을 할 수 있게 된 거죠. 그리고 그 여인은 예수님을 따라가는 반열에 함께했습니다. 예수님이 하시고자 하는 사역에 힘써서 함께 자신의 온전한 정신과 온전한 마음으로 주님을 따라갑니다. 또한 어, 성경에 오늘 읽은 말씀에 헤롯의 청지기 구시의 아내 요안나가 있는데 이 요안나는 헤롯의 청지기 구시, 구사의 아내입니다. 구시가 아니라 구사의 아내죠. 이 구사는 왕의 재산을 안전하게 보호하는 이 청지기였습니다. 그 왕은 이제 세례 요한을 죽인 안티파스라고도 이야기를 하는데 어떻게 보면 이 구사의 아내가 어, 아내 그 요안나가 예수님을 돕는 것은 이 구사에게, 남편에게 좋지 못한 상황을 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구사는 그것을 인정했고 또한 요한나는 그의 재력으로 예수님의 공동체를 후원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 예수님이 먹고 쓰는 것을 후원했습니다. 요한나는 예수님의 십자가 현장에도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와 함께 그 십자가 현장에도 있었고, 어, 혹자는 어떤 예수님의 무덤을 찾아갔을 때 그 부활을 목격한, 처음 목격한 그 여인이라고도 이야기합니다. 부활의 증인이죠. 그 일에 수산나도 있었고, 어, 이 일에 여러 여인들도 자기의 소유로 그들을 섬겼습니다. 어, 직접 자신들이 예수님을 따라갈 수 없는 문화적인 환경이 있었습니다. 어, 예수님과 함께, 어, 뭐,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 아, 그렇지만 이제 그들의 소유로 섬겼습니다. 제자들의 필요와 예수님의 육체적인 필요를 채워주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어, 성경에는 이 여인들뿐만 아니라, 어, 향유 옥합을 깨뜨리기도 하고 과부의 두 렙돈도 있습니다. 모두 다 감사하고 헌신하며 예수님을 도왔습니다. 현재 교회에서도 사실 여성들의 역할이 아주 큽니다. 또 이음교회에도 우리 여성들의 역할이 너무나도 크죠. 리더가 되기도 하고 기도의 어머니가 되기도 하고 또 묵묵히 기도해 주시는 우리 집사님들도 있습니다. 교회 재정을 책임지기도 합니다. 어떤 어느 한 분은 일을 시작하면서 이런 얘기 하셨어요. 자기가 교회에 도움이 되고 싶다. 재정을 책임지고 싶다. 또 이런 말이 참 감사했습니다. 아, 정말 중요한 것은, 어, 중요, 그들이 예수님을 그렇게 따랐다는 것은 주님께 드리며 헌신할 때 주님을 끝까지 따라갈 수 있다는 거죠. 주님께서는 물질 있는 곳에 내 마음이 있다 라고 말씀했습니다. 정말 물질 있는 곳에 마음이 있습니다. 어, 소유로 섬긴다는 것은, 내가 가진 소유로 섬긴다는 것은 내 삶이 성공이 아니라 섬김이라는 또 다른 표현입니다. 물질이 많아서 섬긴다, 섬기는 것은 아닙니다. 과부의 두 렙돈을 하나님께서는 귀하게 여기신 거죠. 하나님께 드리는 헌금은 사실은, 어, 마음이 있어야 드릴 수 있습니다. 아무리 돈이 많아도 마음이 없으면 드릴 수 없죠. 매번 집사님들이 하시는, 어, 주일헌금, 또한 십일조 이런 모든 것들을 통하여서 사실 교회가 운영되고 있고 유지되고 있고 또 우리가 함께 모임을 하며 전도하고 있는 겁니다. 요한나는 예수님께 드렸습니다. 자기의 소유로 그들을 섬겼습니다. 가진 것으로 주님을 섬겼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십자가까지 따라갔고 부활의 증인이 되었습니다.
우리 교회에도 많이 권사님이 있습니다. 우리 권사님을 보내주십시오라고 했는데 정말 권사님이 오셨어요. 그래서 김영미 권사님, 또 기도로 어머니로 기도하고 계시죠. 또 이영희 집사님, 김보라 집사님, 민선 집사님, 현지은 집사님, 또 우리 최근에 우리 교회에 등록한 우리 경은혜 자매님과 또 함께 은혜 자매님과 함께 따라서 이제 믿음을 가져보겠다고 저한테 연락을 해주신 우리 이채은 자매님까지 있습니다. 그 외에 어, 주변에서 이음교회를 섬기시고 후원하는 여러 교회의 집사님들도 있습니다. 소유로 섬기며 재능으로 섬기고 하나님과 끝까지 가는 우리 여성 공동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여성 공동체, 어, 말만 들어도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모임 같죠. 어, 이들이 우리가 어, 성공이 아닌 섬김으로 이 하나님을 섬김, 사, 우리의 삶을 살아가고 또 서서평 선교사님처럼 어, 인생이 마지막까지 아름답고 어, 주님을 너무나도 사랑하는, 주님을 최고로 사랑하는 어, 그런 여성 공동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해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자매님들을 하나님께서 이음교회에 함께 소속되게 하시고 또 함께 예배드리게 해주시고 어, 교회를 섬기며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데 앞장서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안지나서나 우리 기도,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는 우리 김영미 권사님 지금 유럽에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돌아오는 날인데 하나님 돌아오는 발걸음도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이영희 집사님, 주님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헌신하며 하나님 직장생활하는 모든 것까지도 하나님을 위하여 교회를 위하여 하겠노라고 다짐하며 하나님 아버지 지금 일하고 계시는 우리 이영희 집사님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또 우리 김보라 집사님 하나님 찬양 리더로 섬기고 또 교회를 위해서 많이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 민선 집사님 하나님 청년들을 섬기고 기도하며 앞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우리 현진우 집사님 하나님 아버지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주님을 섬기기 위해서 노력하고 또 교회 찬양단 리더와 또 섹션으로 봉사하고 있습니다. 우리 경은의 자매님 하나님 채은 자매와 함께 예배드리고 하나님 긴 공백의 시간을 다시 주님으로 채우고 주님과 함께 동행하고자 합니다. 이채은 자매님, 주님이 보내주신 귀한 하나님 주님의 자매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모든 여성 공동체를 축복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나라가 이 여성 공동체를 통하여 이루어지게 도와주시고 성공이 아닌 섬김으로 삶을 살아가는 귀한 공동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수산나처럼 요한나처럼 마리아처럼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십자가 지는 자리까지, 또한 부활의 현장까지, 영원한 천국에까지 이르는 귀한 우리 자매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